안녕하세요. 내년 봄쯤 결혼식을 올리기로 하고 한참 결혼 준비 중이에요. 그런데 예비신랑인 남자친구가 부리는 억지 때문에 이렇게 저희 이야기를 적어보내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요. 월급은 230 정도 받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그 누구와 비교해도 잘 버는 편은 아니라는 사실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최저시급보다 조금 더 버는 정도밖에 안 되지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혼해서 남편이 벌어다주는 돈으로 편하게 먹고 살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원래도 제가 일하는 업계 쪽이 경력직을 선호하는 자리다 보니 보통 초반에 이렇게 힘들게 버티면서 경력 쌓다가 이직해서 연봉을 크게 올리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한 4년 전후로 해서 이직에만 성공한다면 당장 받는 돈 2배 이상, 한 달에 500만 원씩은 받겠구나 예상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찾아올 봄날을 위해 낮은 월급 버티면서 하루하루 꾸역꾸역 출근하고 있습니다. 예비신랑인 남자친구 또한 직장인이에요. 예비신랑은 저랑 상황이 반대입니다. 당장 연봉을 두고 본다면 저보다 훨씬 높긴 한데 그쪽 업계는 또 상한선이 정해져 있어요. 아무리 경력 쌓고 그런다고 해도 그쪽 업계에서 경력 15년이 넘은 사람 중 연봉 1억을 넘기는 사람이 손에 꼽을 만큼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솔직한 말로 예비신랑이 그중 한 사람이 될 것 같아 보이진 않고요. 그냥 당장 버는 돈이 많고 일도 재택근무를 하는 게 좋아서 하는 거라고 하지 업계 최고가 되고 싶은 마음 같은 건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그렇다고 다른 직장을 찾고 싶은 마음도 없어 보이고요. 그래도 아무튼 초년에는 남자친구의 벌이가 좋고 말년에는 제 벌이가 좋은 만큼 이런 서로 다른 상황에 두 사람이 결혼하면 분명히 좋은 시너지가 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렇게 먼 미래까지 생각해서 결혼하기로 정했던 거고요. 그런데 신혼집을 구하는 과정에서 남자친구와 의견 충돌을 몇 번 갖다가 결국 이렇게 사연까지 적어보내게 되는 지경에 이르렀네요. 여러분들께서 제 이야기 들어보시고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면 좋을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신혼집을 제외한 다른 것들은 거의 준비가 다 끝난 상황이에요. 스드메는 물론이고 웨딩 사진까지 다 촬영을 끝낸 상황입니다. 결혼식 날짜도 잡혀있고 청첩장 또한 디자인까지 다 골랐습니다. 결혼 이야기가 나온 지도 한참 되어 있는 시점이고 남자친구도 결혼식의 진짜 주인공은 신부라며 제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게 많이 양보를 해줬거든요. 다른 거 알아볼 때는 제가 원하는 대로 하라던 남자친구가 왜 신혼집 문제에서만큼은 이렇게 양보를 안 하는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다른 준비가 끝나 있는 만큼 제가 시간적인 여유가 있어서 내친 김에 신혼집도 여기저기 알아봤어요.
남자친구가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 신혼집 위치를 알아볼 때 그렇다 할 제약은 많이 없는 편이었습니다. 제가 욕심부리면 더 출퇴근하기 좋은 위치에 집을 알아볼 수 있었지만 그래도 이왕 알아보는 김에 출퇴근하는데 조금 고생한다고 할지라도 투자 가치가 있는 집 위주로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러다 정말 괜찮은 매물을 하나 찾게 되어서 남자친구 데리고 집 구경도 하고 임장도 다녀왔어요. 주변에 지하철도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있고 바로 아파트 단지 입구에 강남이나 종로까지 한 번에 가는 버스도 다니고 근처에 있는 대형마트들 하며 주변에 산책 다닐 만한 녹지도 나름 잘 조성되어 있는 그야말로 신혼부부한테 완벽한 입주 조건을 가지고 있는 집이었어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아파트가 지은 지 30년이 넘어가고 재개발이 몇 년째 소문으로만 돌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또 바꿔 말하면 재개발이 어느 정도 임박해 있다는 사실이기도 했고요. 그래도 저는 그런 장점들이 저 단점들을 충분히 보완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재개발만 이루어지면 투자 가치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단순히 집이 좁아서 별로라며 마음에 안 든다고 다른 집을 알아보자고 하더라고요. 뭐, 남자친구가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 이왕이면 조금 넓은 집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10분 이해할 수 있었어요. 지금 당장도 4평짜리 원룸에서 살면서 재택근무를 하고 있다 보니 집 좁은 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건가 싶었는데 그런 말을 들으니 또 한편으로는 이제 결혼까지 했는데도 14평짜리 좁은 공간에서 일을 한다는 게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볼 땐 아무리 앞으로 발품을 팔고 손품을 판다고 한들 이 집보다 더 나은 집이 매물로 나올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당장이야 비좁다고 느끼겠지만 이 집에서 평생 살게 될 것도 아니고 결혼하고 둘이 열심히 모아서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면 되는 부분 아닌가 생각했습니다만 아무리 말해도 싫다고 하니 아쉽지만 그 집은 뒤로 하고 다른 집을 찾아봐야 했죠. 아무튼 그 뒤로도 열심히 찾아본 몇 개의 매물을 남자친구에게 보여줬지만 반응이 영 시원찮았어요. 좁은 집은 싫다고 해서 평수가 넓은 집으로 알아왔더니 베란다로 보이는 풍경이 탁 트여 있지 않고 갑갑해서 별로라나 어쩌나 하면서 퇴짜를 놓더라고요. 또 하나는 집 근처에 놀이터가 붙어 있는 게 싫대요. 재택근무를 하는 만큼 자기는 조용한 환경이 필요하다면서 이 핑계 저 핑계 대가며 거절만 해대는데 결혼 준비하면서 다른 것들 정할 때는 제가 만족하는 게 제일 좋다면서 아무 말 없던 사람이 갑자기 까탈스럽게 굴면서 알아오는 것마다 저렇게 찬물을 끼얹고 그러는 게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말도 안 되는 생트집을 잡으면서 싫다고만 하는 남자친구한테 너무 화가 나서 그럼 집은 네가 한번 알아봐라 한마디 했어요. 애써 찾아온 집들, 좋은 점은 하나도 안 보고 싫은 점만 찾는 게 너무 짜증났거든요.
거기에 집을 알아봄에 있어서 저한테 좋은 점은 하나도 안 봤어요. 저희 부모님 집에서 가까운 집을 알아볼 수도 있고 말씀드린 대로 제가 다니는 회사로 출퇴근하기 용이한 지역 위주로 알아봐도 무방했지만 오히려 너무 속보인다고 할까봐 그런 위치들은 일부러 피해서 알아봤거든요. 그런데도 저렇게 삐딱선을 타고 싫은 소리만 하고 있으니 그게 너무 원망스러웠지요. 직접 집을 알아보라는 제 말에 남자친구가 알겠다고 제가 찍소리도 못할 만큼 좋은 집을 알아오겠다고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더니 그날로부터 이틀도 안 지나서 저한테 집을 알아왔으니 한번 보러 가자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때 조금 눈치를 챘던 게 이 사람이 진작에 봐놓고 있거나 마음에 두고 있던 집이 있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틀 만에 집을 알아왔으니 구경 가자는 말을 꺼낼 수 없다는 생각이었어요. 남자친구 차를 타고 출발했는데 차가 서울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이미 거기서부터 저는 집을 보러 가기가 싫었습니다. 남자친구야 재택을 하니 아무 데서나 살아도 상관없지만 저는 출퇴근을 하는 사람이었으니까요. 남자친구는 요즘 경기도는 서울이나 다름없다며 그쪽에 대중교통도 다니고 다 있으니 걱정 말라는 소리를 하더군요. 그런데 도착한 동네부터가 벌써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집을 알아본 만큼 경기권 신도시가 요즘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는 제가 남자친구보다 훨씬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알아봤다는 동네가 신도시도 아니었어요. 신도시에 인접한 구도심의 아파트도 지은 지 오래되어 보였고 평수 또한 제가 그동안 알아봤던 집하고 비교했을 때 별반 차이가 없었거든요. 주변 시설이 있을 만한 건 다 있었지만 차 없이는 이동하기 힘들어 보였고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마음에 안 들던 건 그 동네가 남자친구네 누나가 살고 있는 동네라는 점이었습니다. 대충 분위기 보아하니 누나가 우리 동네 살만해 한마디 했던 걸 가지고 다른 지역은 볼 것도 없이 이 동네로 정했구나 싶었어요. 어이없게도 남자친구는 예비신우가 가까이 사는 걸 이 집의 장점 중 하나라고 꼽더라고요. 가까이 있는 이웃이 먼 친척보다 낫다는 말 못 들어봤냐며 그 말은 곧 가까이 있는 가족이 가까이 있는 이웃보다 훨씬 더 좋다는 이야기나 마찬가지라는 궤변을 늘어놓더라고요. 누나가 가까이 사는 만큼 앞으로 우리가 무슨 일이 있을 때 도움받을 일이 많을 거라는 소리를 하는데 그 소리를 들으니 정말 더더욱이 거부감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사실 남자친구의 누나, 그러니까 예비신우하고는 별로 좋은 기억이 없거든요. 양가 상견례 할 때도 누가 부르지도 않은 자리 따라 나와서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양가 부모님 아무 말도 없는데 나서서 예단이니 어쩌니 그런 이야기 꺼낸 사람이에요. 상견례 이후로는 벌써 예비신우라고 시자지를 하고 다니는데 정말 꼴불견의 밥맛이었습니다. 얼마 전 일인데 제가 일 때문에 잠깐 2박 3일 일본에 출장을 다녀올 일이 있었어요. 당연히 남자친구한테도 출장이라고 말했는데 남자친구가 그걸 예비신우한테 말을 했었나 봐요.
난데없이 저한테 연락이 오더니 일본에를 간다고 들었다며 시간 되면 자기 필요한 것 좀 사다 줄 수 있냐고 묻더라고요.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일 마치고 잠깐 짬내서 굳이 예비신우께 아니라 주변 사람들 챙겨주려고 쇼핑을 다녀올 계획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알겠다고, 하지만 일하러 가는 것이니만큼 못 사올 수도 있다고 했죠. 그런데 필요한 거라고 적어준 걸 보니 기가 차서 웃음도 안 나오더라고요. 자기 필요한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백화점에는 근처에 갈 일도 없는데 명품까지 적혀 있었어요. 군것질거리는 어디 회사에 무슨 제품 무슨 맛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적혀 있기도 했고요. 심지어 자기가 일본을 다녀오는 것도 아니고 제가 다녀오는 건데 자기 주변 사람들 줄 기념품까지 사다 달라고 하는데 정말 웃기지도 않았습니다. 적힌 대로 다 사다 줄 생각도 없었지만 적혀 있는 거 대충 계산해보니 500만 원으로는 택도 없을 만큼이었어요. 화장품에 명품이 껴있다 보니 돈이 많이 필요했는데 어차피 예비신우가 먼저 저한테 돈을 건네줄 것처럼 보이지도 않아서 대충 사다 달라는 과자 한 봉지 정도만 사가면 되겠구나 싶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일하느라 바빠서 막상 뭐 사러 돌아다닐 시간이 안 됐어요. 마지막 날에 부랴부랴 이것저것 다 파는 잡화점 들러서 주변 사람들 줄 선물 사러 들어갔죠. 다행히 예비신우가 사다 달라던 과자를 거기서 팔길래 그거 하나는 건져올 수 있었네요. 그리고 공항면세점에 마침 신우가 이야기했던 화장품 매장이 있길래 화장품까지 살 수 있었어요. 이 정도면 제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만큼 이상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예비신우는 못 사올 것 같으면 사온다는 말을 하지 말지 사람 잔뜩 기대하게 만들어 놓고 이게 뭐냐는 식으로 저를 원망하기 시작했어요. 제 딴에는 최대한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원망 섞인 소리를 들으니 기분 좋을 일이 하나 없었죠. 그런데 그 와중에 예비신우가 한다는 소리가 제가 약속을 안 지켰으니 그 벌로 화장품은 자기가 그냥 갖겠다고 하는 겁니다. 수고비까지 받아낼 생각은 없었지만 예비신우한테는 자기 물건 사온 저한테 5만 원 주는 것도 아까웠었나 봐요. 어이가 없어서 화장품이야 돈 안 주실 거면 그냥 중고장터에 팔면 된다고 그냥 필요 없으시면 말라고 하고 그냥 들고 돌아왔습니다. 그 후로는 저한테 삐진 건지 따로 연락도 안 하고 그랬어요. 연락 없이 지내는 게 저한테는 더 좋은 것도 모르는지 그렇게 모르는 사람인 척 지내면 제가 겁먹을 줄 알았나 봐요. 차라리 안 보고 지내는 게 앞으로 결혼 생활에 있어서 득이면 득이겠구나 싶어서 일부러 저도 연락 안 하고 모르는 사람인 척 지냈던 건데 아무튼 그만큼 좋은 기억 하나 없는 예비 신우랑 같은 동네에 신혼살림을 차리자니 거부감 말고는 달리 다른 생각이 들지 않았죠. 그런데도 남자친구는 끝까지 이쪽 동네가 보기보다 좋은 동네라며 여기면 우리 돈으로 대출도 거의 없다시피 해서 집을 구할 수 있다고 하면서 나름의 장점을 설명한다고 애를 쓰더라고요.
대출을 거의 안 받고 집을 구한다는 말은 맞는 말이었고 어떻게 보면 돈을 더 빨리 모아 이사를 나가는 데 있어서는 유리한 방법 중 하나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싫은 건 싫은 거지 도무지 마음이 돌아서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고 다른 집을 알아보라고 했어요. 제가 남자친구한테 보여준 집이 5개였는데 가짜는 이유 대면서 거절만 해놓고는 딱 하나 누나 말만 듣고 알아온 집을 두고 제가 싫다고 했다고 남자친구는 저한테 너무하다고 하네요. 하지만 저는 제가 정말 어디가 너무한 건지 모르겠거든요. 남자친구는 자기가 여태껏 저 원하는 대로 하게 다 양보해주지 않았냐, 결혼식장부터 시작해 가전가구 어디 브랜드 걸로 쓸 건지 전부 다 하나같이 저한테 맞춰주고 원하는 대로 하도록 양보해줬는데 왜 저는 자기가 딱 하나 바라는 걸 가지고 무조건 싫다고만 하는 거냐고 저를 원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제가 이게 비단 당신 누나 때문에 싫다고 하는 게 아니라고. 예비 신우랑 가까이 사는 게 싫은 건 그냥 싫은 이유 중에 하나일 뿐이지. 애초에 이 집에 신혼살림 차리면 나는 출퇴근하는 데만 하루에 왕복으로 4시간씩은 날려먹게 생겼는데 누가 그런 집에 신혼살림 차려서 살고 싶다고 하겠느냐 한마디 했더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소리가 그래도 지금은 자기가 돈을 훨씬 더 많이 벌고 한동안도 자기가 벌어오는 돈이 주 수입원이 될 텐데 그 정도는 제가 맞춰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입니다. 그런데 다른 말보다 그 말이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서로 앞으로 잘 되는 거 생각하고 결혼을 알아보던 저였는데 당장 벌이를 가지고 돈도 조금 벌면서 자기가 하자는 대로 따르라는 말을 하는 게 너무 충격적이었지요. 결국 더 이야기하면 싸움밖에 나지 않을 것 같아서 남자친구한테는 나중에 이야기하자 말하고 신혼집에 대해서는 그 뒤로 따로 말을 꺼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던 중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던 첫 번째 집이 결국엔 팔렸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러니 더더욱 이 상황이 심란하고 혼자 생각해봐야 답도 없을 것 같아서 혼자 고민하는 대신 이렇게 사연을 적어보내게 되었습니다. 예비신우도 예비신우지만 제 커리어에 대해서는 쥐뿔도 생각 안 하는 것 같은 이 사람과 앞으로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싶은 의문만 들어요. 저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걸까요? 안녕하세요. 나름 다 적는다고 적었는데 더 필요한 정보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내용을 보충합니다. 예비 신우 자리가 별로인 건 알고 있지만 연애하는 동안 남자친구하고 그렇다 할 문제는 없었어요. 시어머니 되실 분하고는 아무 문제가 없고 상견례 때 한 번 본 저희 어머니 말에 의하면 시어머니 되실 분이 참 좋은 분 같다고 하세요. 그 말이 저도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예비 신우 때문에 결혼까지 포기할 이유가 전혀 없다고 생각했어요. 어차피 연락도 거의 없이 지내는데 1년에 서너 번 예비 시댁 식구들하고 같이 만나는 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말이에요.
남자친구가 저보다 더 잘 버는 건 사실입니다. 제가 230 정도 받고 남자친구가 350 정도 벌고 있어요. 제가 향후 이직에 성공하게 되면 벌이가 훌쩍 올라가는 건 사실이고 그때가 되면 남자친구가 연봉이 오른다고 한들 지금 저보다 더 버는 만큼 제가 더 벌게 되긴 할 테지만 그것도 이직에 성공해야 가능한 이야기지 이직에 성공 못하면 여전히 남자친구 벌이를 따라잡을 방법이 없는 건 매한가지입니다. 저한테 유리한 이야기만 알려드리고 싶지 않고 최대한 객관적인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내용을 보충하게 되었어요. 어떤 이야기든 좋으니 허심탄회하게 말씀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신혼집 구하는 걸로 예비신랑과 문제가 생겨서 조언 한번 얻어보고자 사연을 보냈던 쓰니입니다. 잘 해결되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결과가 좋지 않아서 후기를 적어 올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어요. 결국 남자친구하고는 파혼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런데 후기 없이 그냥 넘어가기엔 얼굴도 모르는 저한테 의견 적어주시고 조언해주신 분들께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후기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도 처음부터 그 시커먼 속내를 여태껏 숨기고 저랑 결혼을 준비했다는 그 사실만 생각하면 온몸에 소름이 다 돋을 정도입니다. 의견 보내주신 어떤 분 말 맞다나 자기가 더 잘 버는데 못 버는 네가 따라야 되지 않겠냐는 말을 꺼냈을 때부터 이 결혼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했어야 했던 건데 예비신우 사는 동네만 피하면 되는 거 아니냐는 생각에 제 인생에 돌아오지 않을 몇 주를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으며 허송세월 보냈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날 이후 남자친구한테는 확실하게 그 동네에는 신혼살림을 차릴 생각이 없다고 확실하게 이야기를 했어요. 남자친구가 몇 번이고 생각 좀 다시 해보라는 말을 꺼내왔지만 저도 독하게 나가야지 어물쩡거리다가는 진짜 거기에 신혼살림을 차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단호하게 나갔습니다. 그렇게 2주 정도 지났나 남자친구가 포기를 한 건지 다른 집을 알아왔다고 그 집을 보러 가지 않겠냐는 연락을 해왔어요. 끝까지 예비신우랑 한 동네 사는 걸 고집할 줄 알았는데 다른 집을 알아놓았다니 정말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렇게 남자친구를 만나서 새로 알아봤다는 집에를 다녀왔어요. 어디인지 위치를 안 알려주길래 또 새로 집을 알아왔다는 게 말장난이고 같은 동네에 있는 다른 아파트겠구나 싶었는데 경기권인 건 마찬가지였는데 다른 방향으로 가길래 그거 아니겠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그 집까지 가는 과정이 좋지만은 않았어요. 안 그래도 제가 출퇴근 문제를 이유 삼았는데도 불구하고 예비신우 사는 동네보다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가기 시작했으니까요. 고속도로에 터널 몇 개를 지나가는데 이런 동네에 살았다간 출퇴근은 다 했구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자꾸 서울까지 대중교통으로 1시간밖에 안 걸리고 근처에 지하철역도 있다고 자꾸 고집을 부리더라고요.
찾아보니 서울까지 전철로 1시간 거리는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문제는 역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그리고 배차 시간 같은 건 전혀 고려하지 않은 시간이었다는 게 문제였지요. 열차 간 배차 시간도 길고 왕복으로 4시간 걸리는 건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자꾸 그 집에 가보면 마음이 달라질 거라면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자고 막무가내로 그 집에 저를 데려갔어요. 데려간 집은 비교적 신축의 아파트였어요. 차 없으면 주변에 아무것도 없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위치에 투자 가치라고는 눈꼽만치도 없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다만 주거 환경만큼은 단연코 으뜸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였어요. 공기 좋지, 집 깨끗하지. 무엇보다 베란다에서 보이는 탁 트인 전경은 서울 아파트 숲에서는 절대 볼 수 없을 만큼 무릉도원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심지어 평수도 50평이 넘었고 꼭대기층이라서 위로 2층, 옥탑 개념으로 보너스 공간도 있었어요. 남자친구 하는 말이 이 2층을 자기가 일하는 공간으로 꾸미면 딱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2층 공간도 통창의 view가 엄청 좋았습니다만 역시나 너무 남자친구가 자기 혼자만 생각한 이기적인 선택이라는 건 변함없었어요. 재택 근무하는 자기한테만 좋은 거지 결국 제 커리어는 눈꼽만큼도 생각하지 않는다는 소리잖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먼 곳에다 신혼살림을 차릴 생각을 하겠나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자꾸만 아파트 광고 전단지를 보여주면서 여기 적혀 있는 것 좀 보라고 서울까지 1시간이면 간다는데 뭐가 문제냐며 어깃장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열차가 뭐 집 앞까지 마중 나와준다냐, 그리고 내가 역에 도착하면 도착하는 대로 뜨는 것도 아니지 않냐고, 배차 간격은 생각도 안 하고 전단지 문구만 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한마디 해주고 직접 보여줘야 인정을 하겠구나 싶어서 핸드폰으로 아파트 이름을 검색을 했죠. 그런데 그때까지는 그냥 엄청 외진 곳에 있어서 집값이 우리 예산만큼 되는가 보다 했는데 집값부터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2층 보너스 공간이 있는 만큼 다른 매물에 비해 가격도 높은 편이었고요. 그래서 서울까지 걸리는 시간을 보여주는 것보다 집값부터 짚고 넘어가는 게 맞겠구나 싶었죠. 그리고 남자친구가 애초에 처음부터 예비 신혼집 근처에 신혼집을 구하자고 했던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남자친구가 말하길 사실 이 집에 우리만 사는 게 아니고 같이 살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애초에 둘이서 보너스 공간이 있는 50평 집에 사는 것부터가 말이 안 되지 않았냐고 하면서 예비 신혼애랑 같이 돈을 합쳐서 이 집을 살 예정이라는 겁니다. 어차피 이 집이나 그 집이나 누나네가 하는 가게에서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니고 자기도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 이렇게 탁 트이고 공기 좋은 곳에서 일을 하는 게 일하는데 더 효율도 좋다는 거예요.
남자친구한테 자꾸만 누나랑 가까이 살 생각에 정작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 왜 자꾸 결혼해서 같이 살 사람인 나를 빼먹고 당신만 생각하느냐 따져 물었습니다. 내가 미쳤다고 내 출퇴근 거리를 늘려가면서까지 예비신우 근처에서 혹은 예비신우랑 한 집에서 살겠냐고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짜증을 내면서 그까짓 거 돈 얼마나 버는 직장이라고 미련을 갖고 있냐고. 막말로 230이면 최저시급 받는 거랑 별반 차이도 없는데 그냥 이 동네에 신혼살림 차리고 편의점 같은 데서 일해도 그 돈은 버는 거 아니겠냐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아니면 20만 원 더 쳐줘서 월급 250 정도 받게 만들어줄 테니까 누나네 가게 가서 일하면 되는 거 아니냐입니다. 그럼 너는 지금보다 벌이가 늘어나서 좋고 나도 일하기 더 좋은 환경에서 일하게 돼서 좋고 누나네도 같이 살면 급할 때 저한테 조카도 맡길 수 있고 아니면 어줍잖은 사람 데려다 쓰는 것보다 믿을 수 있는 가족을 직원으로 두는 게 더 이득 아니겠냐고 입에 거품을 물더라고요. 제가 이직 이야기를 꺼냈더니 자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직이 말처럼 쉬운 줄 아냐고 그렇게 개고생하다가 이직 못하면 너는 젊은 청춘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며 날려버리게 되는 거 모르냐며 짜증을 내는 겁니다. 이뤄지지도 않을 꿈을 가지고 헛물키지 말고 현실을 살라고 충고를 해주는데 제 꿈을 포기하면서 이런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만큼 내 인생에 있어서 멍청한 선택은 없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남자친구한테 나 말고 니네 누나랑 살라고 한마디 해주고 나왔어요. 남자친구가 그제서야 저를 쫓아나와서는 집에는 어떻게 갈 거냐길래 이제서야 내 걱정을 해주냐고 아주 몸둘 바를 모르겠다 말하고 남자친구가 말하는 그 서울까지 1시간 걸린다는 자랑스러운 전철 타고 집에 왔네요. 배차 간격도 안 지켜지고 집까지 2시간 넘게 걸려서 도착했는데 진짜로 그거 타고 출퇴근했다간 성격도 버리고 제 꿈이고 뭐고 다 포기했을 것만 같았습니다. 결혼 안 한다고 말하고 때려치고 나온 게 천만 다행이다 싶었죠. 그 뒤로 남자친구한테 몇 번 연락이 왔는데 싹 다 무시했어요. 제가 가끔 연락을 하기는 했는데 그건 다 여지껏 결혼 준비하면서 예약해놓은 거 위약금 물어내야 하니 돈 보내라는 말할 때뿐이었습니다. 그래도 안 준다고 뻐기지는 않고 필요한 금액 따박따박 보내주는 게 얼마나 다행이던지요. 그러던 중 얼마 전에 업계에서 나름 알아주는 회사에서 저를 스카웃하고 싶다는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장 벌이만 두고 본다면 재택근무하는 잘난 남자친구보다 벌이가 높은 오퍼였는데 일단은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
제가 목표하는 회사보다는 value가 조금 떨어지는 회사인데 당장 벌이 생각하면 옮기는 게 100번 맞지만 일단 한번 이직하면 또 옮기기가 뭐해서 말이죠. 남자친구한테 전화해서 이제 내가 너보다 더 잘 벌게 됐는데 어디 여전히 누나랑 한 집에 살자는 소리 또 할 수 있겠냐고 따져 물을까도 했는데 너무 유치한 것 같아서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괜히 제가 여지를 준다는 느낌도 받게 하고 싶지도 않았고 정이 떨어질 만큼 떨어졌으니까요. 대신 얼마 전에 남자친구와 저를 동시에 알던 지인한테서 남자친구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당장에 저만 오케이 하면 누나랑 같이 한 집에 살 것처럼 굴더니 아직도 그 4평짜리 작은 원룸에서 혼자 지내고 있다고 하네요. 이사 간다는 말 같은 거 없었냐, 뭐 그런 걸 물어봤더니 얼마 전에 집 계약을 연장했다고 들었다고 이사를 나가도 올해는 아닌 것 같다는 말을 해주는 걸로 보아 예비 신우도 파혼당해 혼자 된 동생을 굳이 한 집에 데리고 살고 싶지는 않는가 보다 싶어요. 애초에 처음부터 싼 값에 자기 가게에서나 자기 애 돌봐줄 때 부려먹을 수 있는 제가 주 목적이었던 거지 동생이라고 특별히 우애가 좋아서 한 집에 같이 데리고 살 만큼은 아니었나 봐요. 돈 얼마 더 버는 거 가지고 생색내는 사람하고 결혼해봐야 좋은 꼴 못 봤을 텐데 거기에 성질 더러운 신우까지 모시고 살아야 할 뻔까지 했던 거니 정말 이 파혼이라는 결정이 더할 나위 없이 잘 내린 결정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결정을 내리기까지는 제가 처음 사연 보내줬을 때 단도직입적으로 제가 현실 파악을 할 수 있게 강한 조언을 해주신 분들 도움이 컸다고 봐요. 그 조언 아니었으면 아마 파혼은 꿈도 못 꿨을 테고 어떻게 남자친구한테 질질 끌려다니면서 내 인생 내 팔자를 내 손으로 꼬아놓았을 테니까요. 이 후기를 끝으로 저한테 조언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네요. 오늘부터 다시 저도 목표해놓은 제 꿈을 이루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며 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